45억 년 뒤에나 죽어.
아, 근데
왜냐면은 죽는다는 표현 좀 애매한데 태양이 나중에 태양도 이제 죽잖아.
설마. 커져요.
맞.
커져요.
열을 다 아예 터지는 않아 태양이.
커져요.
그러니까 그러니까 팽창했다가 수축했다가 그러면서 더 커져 얘가.
커져가지고 집어 먹어요.
그래서 지구 궤도까지 딱 와가지고 지구가 태양 속으로 들어가.
지진.
그럼 지구는 사라지는 거지.
우주는 언제 사라져요?
어?
우주.
우주는 모르지.
계속 가져가.
우주는 지금 세 가지 이론이 있어.
하나님께 물어봐.
계속 팽창한다. 이게 팽창하다가 이제
팽창하다 줄어든다.
터졌어.
얼어가지고 우주가 언다 해가지고 움직임을 멈춰서 너무 별들과 별들 사이에 너무 멀어지잖아. 그래가지고 힘이 작용하지 않아서 그대로 멈춰버린다. 그 다음에 수축해가지고 터진다. 뭐 이런 게 있어.
저요.
세 가지라면서 마지막.
지구는 인간들이 살 수 없게 될 수도 있어요. 언제쯤?
그럴 수도 있지. 왜냐면 지금도만 해도 지구온난화가 되게 심각하잖아.
언제요? 이제 언제 가요?
어?
그럼 지구.
근데 지구가 아예 사라지는 건 걱정할 필요 없어.
언제?
45억 년 뒤야 일이야. 이제 나중에 천국 가서 45억 년 뒤에 봐. <laughs> 어?
공룡은 정확히 어떻게 죽는 건가요?
어?
공룡은 정확히 어떻게 죽은 건가요?
아, 공룡. 그것도 공룡 멸종설이 이론이 많이 있는데 그게 제일 유력한 게 이제
아직까지
주제를 벗어난 질문하고.
운석 충돌설. 공룡은 이렇게 멀쩡히 살고 있는데 갑자기 운석이 퓨 날라와가지고 터져버린 거야.
연성
혼홍룡이
그래가지고 잠깐만.
충돌하면 쓰나미 같은 거 많이 생기지 않아요?
그래가지고 엄청난 힘 때문에 공룡들 다 죽고 땅속에 있던 것도 이제 먹이가 없어가 다 죽어버린 거야.
와가지고 그 화산 터지고 위에 제
근데 그래도 살아남은 게 몇 종 있지. 그래가지고 지금의 동물이 된 거야.
그 45억 년
쟤는 뭐야?
<laughs> 얘 뭐야?
뒤, 45억 <laughs> 년 뒤에 태양이 팽창할 때 그때 과학기술이 엄청 발전해가지고 지구가 그 뭐냐
잡아먹던 공룡이
태양 밀어내.
태양 안에
형 근데 있잖아. 그 전에 지구는 떠날 것 같아.
아니 근데 떠나봤자 말씀에도 많이 나오듯이
<laughs> 환경을 때문에.
제 질문 안 끝났는데요.
지구 외에는 사람은 살 수가 없어.
인간이 45억 년 동안 갈까?
다른 온도.
케플러
저기요, 저 질문 안
사람이 아니라 뭐야?
아직까지는
끝났어요.
케플러 12번.
그때 태양이 그 팽창할 때 수축할 때까지 지구가 멀쩡하게 있다고 하면은 그러면 지구에 있는 사람들은 계속 살 수 있어요?
태양이 팽창해가지고 지구 삼키기 전까지는 살 수 있겠지. 근데 아마 그 전에 죽어.
삼김
왜냐면 가까이 갈수록 열 때문에.
열 때문에
그러니까 과학기술이 엄청 발전해서 그거까지 막을 수 있게 된다면.
그러면 태양 안에서 계속 사는 거지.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게 태양 저렇게 팽창하고 나서 겉부분이 다 날아가 버려. 그리고 핵만 남아. 그게 백색 왜성이야. 백색 왜성이란 그 핵만 남는 거야.
나중에 적색왜성도 오지 않아?
핵만. 근데 걔도 나중에는 에너지 다 써버리고 그냥 갈색 왜성이라고 그냥 가만히 있는 돌덩이 같은 게 되는 거야.
사라져.
돌덩이 아니야. 근데 이제 내가 또 설명해 주자면은 아직 원소를 잘 모르겠지만 원소를 정리해보면 수소, 헬륨, 리튬, 베릴륨, 붕소, 탄소, 질소, 산소 이렇게 쭉 가거든.
아, 맞아.
근데 이게 다 태양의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자연에서 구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무거운 원소가 철이야, 철. 철. 근데 이제 아니 철까지만 얘가 원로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지.
다이아몬드.
그러니까 수소를 사용하다가 얘가 수소가 이제 다 떨어졌어. 어떻게 그럼 이제 헬륨을 써야지. 그래가지고 헬륨을 쓰다가 헬륨도 떨어졌네? 그럼 이제 딴 거 써야 돼. 더 무거운 거 쓰다가 이게 철까지 가서 철까지 다 쓰게 되면은 날아가 버리는 거야. 어?